안녕하세요, 윤호입니다. 납량특집, 오늘은 제가 실제로 어렸을 때 겪었었던 귀신 소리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시작합니다. 제가 잠시만요. 제가 초등학교 6학년 때인가 그때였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때 당시 국민학교였죠. 내 가족이 함께 한 방에서 잠을 자는 그때 그 시절이었습니다. 근데 제가 처음으로 그 소리를 듣게 된 것은요, 제가 사진을 아니라 지금 저희 집이 예전 집이었기 때문에 저희 사진을 그림 파일에서 오늘 아침에 좀 바로 정리해서 그림을 그리게 되었습니다. 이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제 여기가 안방이 있고요. 여기 문이 하나 있습니다. 문으로 된 미닫이식으로 문이 있었고요. 여기 마룻바닥이 있었어요. 그렇다고 저희 집이 잘 사는 집은 아니었고 마루판이 있었고 그 마루판 밑으로는 연탄을 넣어놓는 연탄깡이 있었습니다. 광이라고 하죠, 광. 아무튼 나무 합판으로 된 여름날이었어요. 여동생은 여기서 자고 있고 멀리 여기다 두고 있었고요. 이쪽은 이제 거실로 나가는 쪽 문이었고요. 아버지가 이쪽에 주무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쪽 끄트머리에서 자게 되는데요. 처음으로 그 소리를 듣게 된 것은요, 나뭇바루에서 아버지를 가운데 주축으로 저와 여동생이 잠에 들려 할 때였습니다. 진짜 잠에 들려 할 때였고요. 그때 당시엔 초등학교 6학년 당시 때도요, 가위라는 걸 제가 전혀 그걸 몰랐어요. 인지도 못했고요. 근데 그건 그때 당시엔 가위는 아니었습니다. 가위를 눌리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몸과 모든 게 말도 안 나오고 몸이 움직이질 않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불을 이날 처음으로 뒤집어 쓴 채로 잠이 들려고 할 때였어요. 근데 제 머리 위로 제가 침을 딱 삼키려고 생각을 하고 침을 이렇게 삼키려고 하려는데 위에서 먼저 누가 이렇게 꿀꺽하는 소리가 들리는 거였어요. 그래서 뭐지? 왜 누구지? 근데 그게 잠자려고 할 때쯤에 한 두어 시간 지난 후여서 제가 계속 잠을 못 자고 있을 때였거든요. 왜냐면 마룻바닥이었고 너무 냉한 데다 보니까 잠이 잘 안 오더라고요. 근데 그런 소리가 들려버리니까 갑자기 등골이 오싹하게 느껴진 겁니다. 제가 다시 입가에 침이 고여 있었는데 차마 삼키지 못한 채 잠을 못 이루었다가 어떻게 잠을 잔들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잠을 어떻게든 잤는데 그 꿀꺽하는 그 소리가 저희 집에서 날 만한 게 없었거든요. 왜냐면 그때 당시에는 가습기가 없었던 시절이었어요. 그리고 제가 아는 기로는 연예인 중에서 장나라라는 여자 가수가 자기가 잠을 자고 있을 때 머리 윗부분에서 누군가 침을 꿀꺽 꿀꺽 삼키는 그 소리를 들었다는 걸 방송에서 우연히 들은 적이 있었는데, 그 사연 얘기 듣고 제가 되게 소스라치게 놀랬던 적이 있었습니다. 저도 실제로 그런 경험을 제가 직접 당했었고요. 아무튼 다음날 아침 학교에서 이제 학교 공부가 끝나고 이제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었습니다. 근데 그날은 여동생이 이제 학교에서 좀 일찍 끝나진 않는다 그래가지고 제가 고학년인데도 불구하고 좀 학교를 좀 일찍 끝나고 집으로 오게 됐죠. 근데 그때 당시 어머니가 부업으로 일을 하고 그럴 당시이다 보니까 공장을 다니실 때였거든요. 그래서 제가 집에 혼자 있게 됐어요. 여동생은 한 3, 40분 더 있으면 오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었고, 그래서 아무튼 집에 딱 대문을 열고 들어갔는데 마루가 딱 보이는 거예요. 근데 그 마루를 지나서 이제 안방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laughs> 겁이 나서 못 가겠는 거예요. 근데 그날 처음으로 역시 용기를 내서 괜히 꿀꺽하는 소리를 제가 이렇게 내면서 그 마루를 지나서 안방으로 후다닥 들어가서 TV를 틀고 여동생이 올 때까지 이제 하염없이 기다렸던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월은 흘러서요. 그 두 번째 귀신 소리를 들었던 적이 언제였냐면요. 제가 중학교를 들어갔습니다. 근데 중학교를 들어가니까 그 기이한 소리가 잠시 이제 잊혀져 갈 때쯤이었습니다. 근데 중학교에 되었을 때 어머니가 공부 더 열심히 잘하라면서 카세트를 사줬어요. 제가 마이마이 카세트 세대인데 그때 당시에 카세트를 샀을 때 원래 그건 불법인데 길거리 테이프라고 하죠. 길거리 차트로 된 그때 이선희의 대한민국 뭐 이런 노래가 한창, 저는 그때 가요를 잘 많이 못 들어볼 때라 처음으로 그 카세트를 선물 받을 때였거든요. 근데 여동생이 되게 많이 부러워했었습니다. 그래서 항상 제가 그걸 동생한테 못 쓰게 하기 위해서 다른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이게 안방에서 잠들 때였는데요. 여기가 다락방이고 책장이 있고 여동생이 자고 있고 어머니가 주무시고 있고 아버지가 있고 제가 여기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자개장이 하나 있었고요. 지금도 이 자개장은 아직도 있고요. 여기 속옷 서랍장 밑에 틈 사이에 제가 카세트를 숨겨놨어요. 동생 못 만지게 하려고. 여기 손이 제가 여동생에 비해서 손이 되게 가녀린 편이라서 손이 이렇게 쓱 들어가지거든요. 밑부분에 그 받침대 사이로요. 그래서 거기다 숨겨놨죠. 얌체같이. 그리고 모두가 잠든 방 안에서 저는 속옷 서랍장 이 밑틈으로 해서 이제 카세트를 이제 꺼냈습니다. 슬그머니. 근데 이때 당시 어머니가 밤늦게 이제 카세트라든지 라디오가 나오는 그걸 듣지를 못하게 하셨어요. 왜냐면 공부 외에는 듣지 말라고 하셨으니까. 잠잘 때조차도요. 근데 잠잘 때 호기심에 그 노래가 듣고 싶은 겁니다. 라디오도 듣고 싶고.
그래서 카세트를 꺼내서 이불 속으로 슬그머니 들어가서 여기 웅크려가지고 그 박스에 그 카세트 얼마나 소중합니까? 그래서 박스에서 일일이 꺼내가지고 조심조심 소리 안 나게 꺼내가지고 카세트를 딱 켜려는 순간 이어폰을 끼고 있었고요. 근데 머리 위에서 또 누군가 거친 숨소리가 막 이렇게 들리는 거예요. 그 순간 제가 점점 다가온 듯한, 이게 점점 가까이 다가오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엄지발가락을 여기, 제가 여기서 엄지발가락을 이렇게 뒷발로 해가지고 엄지발가락으로 아버지 발을 딱 닿게 해가지고 아버지를 꼬집었습니다. 진짜 발가락으로, 엄지발가락으로. 그러니까 아버지가 잠결에 뭐야! 라면서 잠에서 깨어난 겁니다. 그래서 제가 다짜고짜 아버지한테 이불을 확 제낀 다음에 아버지한테 한번 숨소리를 한번 거칠게 한번 쉬어보라고 <laughs> 그러놓고는 다시 제가 이불을 덮고 그 위치에 또 다시 눕게 된 거예요. 그래서 누웠더니 아버지의 그 숨소리가 멀리 들리는 거예요. 멀리서 희미하게 들리는 거예요. 제 머리 바로 위에서 들리는 소리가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전혀 그 소리의 거리감이 너무 전혀 달랐던 겁니다. 그때 그 당시에는요, 가습기도 없었어요. 근데 저희가 가습기를 항상 제가 기관지가 좀 약하다 보니까 어머니가 어느 날 이게 연탄만 떼고 살다가 도시가스 떼고 사니까요, 여러분 겨울쯤 되면은 이 목이 말라서 이 목이 건조해지면 그 인후염을 제가 항상 많이 알고 다녔어요. 그래서 어머니가 가습기를 사주셨는데 제가 항상 가습기를 머리맡에 두고 잤단 말이죠. 옆에다 두고 자거나. 그러면 가습기가 물이 다 떨어지면은 꼬록꼬록 소리 내면서 물이 내려가는 소리가 나요. 근데 순간 잠을 자려고 눈을 감다 보니까 이 소리가 들리면은 그때 그날 그 소리, 귀신 소리가 소름 돋게 추억이 되는 겁니다. 진짜로. 그 거친 숨소리, 그리고 꿀꺽꿀꺽 하는 이 소리가 가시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가끔 가습기를 틀면요, 이제 발 밑, 발 말이 바로 밑에 눕고 잡니다. 그리고 귀에다 일부러 이어폰을 꽂고 자요. 그 예전에는 양쪽 다 꽂았는데 지금은 한쪽밖에 안 꽂아요. 밖에서 혹시라도 무슨 부식 소리 나거나 뭔가 세세한 소리? 왜냐면 새벽 골목길이다 보니까 혹시라도 누가 쓰레기를 버리지 않나, 혹시나 밖에서 뭐 불미스러운 일이 터지지 않을까 하는 그 불안감에 이렇게 자게 됐는데, 혹시 제가 만약에요, 귀신이 공중에 떠서 제 머리 위에서 침을 삼키고 있었던 건 아니었을까요? 그날 제가 만약 이불을 걷었다면 저는 어떤 상황에 직면하게 되었을까요? 생각만 하기도 무섭습니다. 여러분, 절대 이불을 덮어쓰고 자지 맙시다. 그리고 만약 잠에 들려 할 때 만약 머리 위 마트마리 위에서 거친 숨소리가 난다든지, 만약에 이런 침 삼키는 소리가 나면은 절대 이불을 들추어 보지 마십시오. 혹시라도 만약에라도 이불을 걷으시게 되면은 혹시 이런 귀신이 여러분들을 내려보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들려드린 이 이야기는 실제로 제가 국민학교 6학년 때부터 중학교 올라가는 그 순간까지 겪었었던 이야기였습니다. 절대 이불을 덮어 쓰고 잠들지 마십시오. 그리고 만약에 그 이불 그 윗 사이로 거친 숨소리가 또 나셔도요, 점점 다가온다 하더라도 절대 이불을 걷지 마십시오. 여러분, 진짜로 거짓말 안 하고요, 가위 눌린 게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저도 가위 눌리면은 손발 하나 움직이지 않고 목소리도 안 나온다는 거 아닙니다. 근데 저는 심지어 아버지를 발로 이용해서 이불과 이불 사이에서 꼬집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를 깨웠고, 그리고 이불 덮어 쓰고 있는 찰나 잠에 들려고 하는 마루바닥에서도, 마루 아에서도 거친 숨소리가 점점 제게 다가오면서 침을 꼴깍꼴깍 삼킬 때에도 저는 이불을 걷을 수가 없습니다. 심지어 침이 진짜 점점점 입에 고여오는데도, 식은땀에 막 그때 여름이었는데도 벌벌벌 나는데도 이불을 못 걷겠더라고요. 그리고 멈춘 상태로 움직이지를 못하겠더라고요. 제 스스로 괜히 움직이면 눈치챌까봐. 그리고 눈을 꼭 감고 잤던 생각이 납니다. 여러분, 절대 잠이 들 때 이불을 덮어쓰고 자시지 마십시오. 그러면 귀신의 소리가 들려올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윤호의 납량특집 귀신 소리였습니다. 고맙습니다.